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로 영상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한일사료 분석 한번 해볼 텐데요. 한일사료는요, 제가 수차례 영상에서 종가로 만원을 돌파하면서 계속 계속해서 이 만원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만 분명 요 전 고점인 만 오천 원 상승이 분명 나올 수 있다고 여러 차례 수차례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그럼 왜 이렇게 만원이 중요하다고 제가 설명드린 이유는요, 지금 한일사료가요, 실적 및 기업 펀더멘탈로 상승했나요? 단순 곡물가격 상승으로 인해요, 요 유동성 수급만으로 삼월달 대비 무려 이렇게 칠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와준 만큼요, 결국 수급이 뒷받침되어주지 못한다면 더 이상 한일사료가 상승이 어렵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요. 계속해서 요 만원을 중요하게 보시면서 설명드렸던 겁니다. 결국 요 만원을 끝내 끝끝내 지켜주지 못하니 고점에 물려있는 요런 차익 매물이 매수보다 더 많았기 때문에 매도 물량을 결국 이겨내지 못하면서 또다시 요런 팔천 원 아래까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이번 손절가는 칠천사백 원이 아닌 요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짧게 잡으시라고 영상에서 분명 말씀드렸죠. 이십일선 이탈할 때 매도 진행하셨나요? 지금 시장은요, 변동성이 삼성전자도요, 이렇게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내가 매수한 가격까지 계속해서 홀딩하기보다는요, 요 지지라인, 그동안 이렇게 지지라인이었던 이십일선이 이탈할 때 매도해서 차라리, 차라리 재차 지지하는 가격을 확인한 다음, 그 다음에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매매가요, 가만히 여러분들이 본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전략보다는요, 아마도 원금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자랑이 아니고요, 오월 달부터 이 한일사료 한 종목으로 총 이렇게요, 십일일 날, 십칠일, 삼십, 그리고 유월 달까지 십삼, 십오, 이십일 총 여섯 번 단타 매매 진행한 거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셨을 텐데요. 저는 한일사료가 이십일선 이탈 후에는 당분간은 단타로 매매를 진행할 생각이 없어서 쳐다 안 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모든 가격이 충분히 가격적으로 조정받으면서 요 지지 라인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야만요, 시간이든 하락 조정이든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요런 고통을 겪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요, 테마 종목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은요, 테마의 바람이 불어올 때 이렇게 크게 상승했다가요, 이 불이 꺼지면 상승했던 것만큼 이렇게 상승폭을 반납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요. 분명 장기가 아닌 단기적 시점으로 투자하신다면요, 분명 이런 테마적인 종목 단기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 테마 종목에 맞게끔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고 당부를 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테마성이 짙고 세력들이 많이 매집해 있는 종목들 단기 매도 타점, 요 시초가 매매법 자주 설명드렸죠.
이렇게 단기간 급등 나오다가 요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음봉 뜨니까요. 그 이후부터는 한일사료 주가 약세 흐름 확인할 수 있죠. 최근 이렇게 천 퍼센트 급등한 노토스 주가 차트 보시면요. 계속해서 잘 상승하다가 요 유월 십삼일 시초가 가격 이탈 후에는 여러분 팔십 퍼센트 급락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요, 요 시초가 매매법 하나만 보고요. 혹시 제 무료 카톡방 회원님들이 노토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유월 십삼일 이 시초가 가격이 이탈하는 모습이 나오니 장 시작하자마자 아홉 시 이 분, 아홉 시 이 분 보이시죠? 시간? 노토스 단기 급락 나올 수 있다. 무조건 오늘 매도하시라고 카톡방에서 매도 사인 드렸는데요. 시초가 가격 이탈 이후에 주가는 팔십 퍼센트 급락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래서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면서 요런 단타 종목들 단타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현대사료 차트도 볼까요? 현대사료 또한 요 유월 이십삼일 시초가 가격 이탈하는 모습 나온 후 제가 영상에서 분명 칠 일 전이죠. 세력 매도 물량 나왔다. 매도 시그널 확인됐으니 매도하시라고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단기 목표가가 궁금하시다면요, 꼭 시초가 가격 요 매매법 하나만 알고 있어도요, 요런 단기 급락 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시초가 매매 방법, 매도법이요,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나는 시초가 가격 좀 잘 이해가 안 된다, 나는 네가 매수 매도 사인 실시간으로 좀 알려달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한일사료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다시 한번 초대해 드리면서 자세히 시초가 매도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요, 여러분들 실시간 매수 매도 사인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한번 드려볼게요. 단 여러분들 공짜로 매매 방법도 배우고 매수 매도 사인 공짜로 받으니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언제든 채프로 도움이 필요하시면요, 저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이나 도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요, 시장 얘기 좀 잠깐 하고 넘어갈 텐데요. 그동안 국내 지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연중 최저점을 기록하면서요, 주식시장이 좋지 않은 모습이 나왔지만요, 지난주 금요일부터 잠시 우리나라 지수가 반등이 나와주었지만 또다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내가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요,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요, 매매하는 방법까지 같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 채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변동성이 있더라도 채프로 계좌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죠. 여러분, 저는 사월달부터 매매 전략을요, 단타로 시장을 대응하자고 영상에서 계속 계속해서 설명드리면서 사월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채프로 계좌처럼 이렇게 단타 매매하면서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로 시장을 대응이 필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계셨다가요, 사월 달에만 이렇게 일동제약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두 번 단타 매매하면서 오십 퍼센트 누적 수익률을 만들고요. 또 한일사료 요 한 종목으로요, 오월 달부터 유월 달 지금까지 총 이렇게 여섯 번 단타 매매하면서 누적 수익률 백사십 퍼센트 요런 수익률을 만드는 단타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현 시장은요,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이 아니죠. 그래서 단기 유동성 자금이요, 종목마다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딱 요런 흐름에서 여러분들 단기 단타 수익 실현한 다음 재차 밑에서 그 종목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 전략이요. 지금 여러분 계좌 리스크도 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요런 매매, 요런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여러분들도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시장인 거고요. 시장 급락한다고 여러분 절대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단기 상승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요, 급락이 나올 때마다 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 종목을 과감하게 과감하게 매수를 한다면요, 오히려 지금 같은 장의 단타 수익, 이 단기 수익을 더 잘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현재 시장 성격을 빨리 파악해야만요, 지금 이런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요, 마무리되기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시장이 어려워도 내 계좌는 안정적으로 단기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 계시죠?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을 원한 회원님들은요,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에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좋지 않아도 매일매일 하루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정도는 제가 오전에 추천드리면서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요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단타 매매를 누구랑요? 저 채프로랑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요. 이렇게 단타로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 채프로 연락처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채프로 카톡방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단타 매매하는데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채프로 카톡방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안정적인 계좌 수익 만들 수 있는 종목 저 최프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저 최프로한테 도움 요청해 주시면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게요. 다시 한일사료 설명드리면요. 앞에서 제가 단기간 급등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테마성이 짙은 종목들 매도 타점 알 수 있는 방법 설명드렸죠. 언제죠? 바로 요, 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종가로 이탈하면서 이탈하는 순간 음봉이 커진다. 그때 비중을 줄이시거나 매도하셔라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한일사료는요, 아마도 요 칠천사백 원을 종가로 지지해 준다면 분명 다시 이십일선 근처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 이십일선 돌파해 준다면 또다시 만원 가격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요, 오늘 다음 주 요 칠천사백 원이 종가로 계속 지지해놓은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식은요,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항상 그날 그날 대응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도 많이 만들면서 단기 하락 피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일사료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현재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혹시, 혹시요, 저 최프로가 실시간 대응 도움이 필요하다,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 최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 핸드폰 번호로요, 한일사료라고 언제든 도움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면서 원금 회복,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이렇게 실시간 주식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야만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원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최프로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십이 년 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는 더 정보를 빠르게 받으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 더 정확히 잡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십 년 넘게 요 주식 일을 하다 보니 하루 종일 차트를 보면서 그 기업에 대한 분석 일을 하고 있다 보니 당연히 여러분들보다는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한일사료 봤죠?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만 단기 수익률 더 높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하루 종일 차트 볼 시간 힘들죠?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나 매도 요런 사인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단 무료입니다. 놀랍죠? 단 여러분 무료니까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혹시 한일사료 주가 다음 주에 실시간으로 자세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 채프로 연락처로 한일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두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직접 초대해 드리거나 문자로 대응 전략 실시간 보내드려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상단 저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카톡 또는 문자, 카톡방 이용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요, 문자라고 남겨놓으시면 문자로 받을 수 있게끔 도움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챗프로 카톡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주식도 배울 수 있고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요. 저 챗프로 개인 번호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 직접 참여 가능하도록 도움 드릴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챗프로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